어, 잠깐, 어, 잠깐, 어, 잠깐. <laughs> 죄송해요. 어, 됐어요? 네, 안녕하세요. 어, 지난번 에스텔라 하이츠 소개 영상을 보고 정말 많은 분들이 에스텔라 하이츠 외에도 또 좋은 아파트를 소개시켜달라 이런 요청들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이군 지역에서 또 인기가 있는 어, 비스타 안푸라는 아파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거든요. 저를 따라서 구경 한번 가보시겠어요? 네, 단지와 연결된 아파트 상가를 보여드릴게요. 일 층부터 삼 층까지 마트, 커피숍, 식당, 또 약국 등등 다양한 상가들이 모여 있고요. 특히 이 층과 삼 층에는 학원과 사무실들이 몰려 있어서 거의 없는 게 없는 상권을 갖추고 있습니다. 네, 이 비스타 안푸는 이 서머셋이라고 하는 에스코트에서 관리를 하는 이런 서비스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또, 어, 고급 어, 아파트로 또 많은 주재원들이 선호하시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. 네, 이 비스타 안푸 아파트를 또 많이 좋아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넓은 오십 미터 수영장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. 한번 보실까요? 네, 이게 수영장에는 오십 미터의 긴 풀과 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전용 수영장, 놀이터, 그다음에 호텔과 같은 이런 이제 카바나 시설들, 또 바베큐 시설 이런 것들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고급 아파트 또 서비스 아파트다운 면모를 갖추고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이제 짐 운동시설인데요. 이 아파트 기본관리비에 포함되어 있는 운동시설 치고 정말 고급스럽죠? 한번 보시죠. 네, 보시면 지금 많은 운동기구들이 모여 있고요. 어, 마치 호텔의 그 짐을 방불케 할 정도로 어, 다양한 운동시설들을 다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multipurpose hall이라고 해서 뭐 생일 파티나 모임이 있을 때 이 장소를 예약해서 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 비스타 안푸 아파트에만 있는 또 특징적인 장소가 있는데요. 바로 이, 어, 골프 연습을 할 수 있는 퍼팅존입니다. 그래서 골프 연습도 하시고 또 간단하게 와서 산책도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.
네, 비스타 안푸 아파트의 로비 모습인데요. 로비도 되게 깔끔하게 또 고급스럽게 잘 정리되어 있죠. 어, 무엇보다도 이 비스타 안푸의 또 다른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어, 셔틀버스를 운행한다는 겁니다. 무료로 이용되는 이 셔틀버스를 통해서 뭐 시내까지도 또는 비아이에스나 아이에스 이런 국제학교까지도 매일 등하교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 아주 큰 장점이죠. 네, 타워덴에서 바라보는 강view 정말 멋있죠. 자, 이렇게 아파트 내부 모습도 살짝 공개를 해드릴게요. 어, 강 쪽을 바라보는 정말 view가 끝내주는 유닛들도 있고요. 또 다양한, 어, 옵션의 방 세 개, 방 네 개, 방 두 개 이런 옵션들의 아파트들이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이군 지역 또 비스타 안푸라는 주재원들, 외국인들이 선호하는 아파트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정말 장점들이 많죠? 자, 이렇게 비스타 안푸 아파트에 대한 또 추가 궁금한 사항들은 댓글 통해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